인스타 성공하는 방법 4가지. 인스타그램 성공하려면 내가 원하는 고객에게 반응을 얻어야 합니다. 첫 번째로 타깃 고객층이 좋아하는 콘텐츠를 올려야 합니다. 같은 음식이라도 다르게 보이도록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세요. 두 번째는 타깃 고객층의 계정에 찾아가서 좋아요와 댓글 남기세요. 좋아요는 3개 이상 남기세요. 그래야 상대방이 기억을 하고 내 계정에 방문하게 됩니다. 사진 잘 보고 갑니다. 와 같은 진심 없는 댓글은 절대 안 됩니다. 실제로 느낀 점과 나누고 싶은 내용을 댓글에 남겨보세요. 세 번째로 이벤트 진행하십시오. 할인을 하던가 무료 상품을 나눠줄 수 있겠죠. 활동이 없으면서 이벤트 하면 깨진 독에 물붓기가 됩니다. 활동을 하면서 이벤트 진행하면 좋아요, 댓글, 저장, 공유, 팔로우가 생깁니다. 네 번째는 스폰서 광고로 타깃 고객층에게 강제 노출하십시오. 너무 적은 금액은 효과를 체감할 수 없습니다. 이렇게 하면 여러분의 인스타는 성공할 수 있습니다. 만약 어렵다면 잘하는 업체에 맡기는 게 확실한 방법입니다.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세요. 더 많은 정보와 지식을 원하시면 좋아요를 누르시고 제 계정을 팔로우하세요.